BNK부산은행이 오늘 BNK건강기부계단을 통해 모인 적립금 2천만 원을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부산본부에 전달했습니다. BNK건강기부계단은 부산은행이 지난 2016년 부산 지역 최초로 지하철 2호선 경성대 부경대역에 설치한 시민참여형 사회공헌 시설입니다. 부산은행은 지하철 이용객이 에스컬레이터 대신 이 계단을 이용하면 1인당 10원의 기금을 적립해 지역 환아들의 치료비로 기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성대 부경대 역무실에서 진행된 적립금 전달식에서 부산은행은 지난해 6월부터 1년간 적립된 1,340만 원에 660만 원을 더해 2천만 원을 어린이재단에 전달했습니다. BNK건강기부계단은 올해까지 4년간 총 580만여 명의 시민이 이용했으며, 부산은행은 이를 통해 적립된 기금으로 매년 2천만 원씩 총 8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손강 부산은행 고객지원그룹장은 기부문화 조성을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뜻을 밝혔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